과학 철학 이 스터디 그룹 이 내용에 접하시는 분들 이제 환영합니다. 아, 과학 철학은 그 말 그대로 예, 과학에 대한 철학적 탐구다. 아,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이 과학 철학이 내용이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흥미를 가지면서도 잘 접근하지 못해왔고, 특별히 이제 과학 철학에 대한 책을 읽으려고 할 때 이왕이면 이제 기독교인이 기독교인을 대상으로 쓴 책이 있으면 좋은데 그런 책이 거의 없어요. 근데 요번에 이제 우리가 이 델 라치의 귀한 자료를 이제 접하고 또 이걸 활용하게 됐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델 라치는 현재 미국의 미시간주에 있는 캘빈 칼리지의 철학과 이제 주임 교수로 있고, 어, 오랫동안 이, 이런 내용을 가르쳐 왔고, 특별히 이제 그 이 introductory level의 이 과학 철학, 어, 이런 이제 방면으로는 조예가 깊고, 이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어려울 수는 있지만 좀 차근차근 에, 공부해 나가시면 아마 큰 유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에, 가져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첫 시간이라 거기 서문하고 이제 일 장을 다루게 되는데요. 서문에서는 그 이제 과학 철학이 도대체 뭐를 어 이제 다루느냐, 어떤 영역을 커버하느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과학 철학은 과학에 대한 철학적 탐구다 이렇게 간략하게 얘기했지만, 좀 더 이제 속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 과학 철학에서는 이제 과학이 뭐냐, 예. 아주 어려운 질문입니다, 사실은. 예, 과학이 뭐냐, 또 과학이 이제 무엇을 이제 하는 그런 학문이냐, 또 이제 과학이라는 것이 어떻게 작동되고 또 왜 그렇게 작동되느냐, 또 과학이 이런 주장을 할 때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평가해야 되느냐, 아, 요런 것들을 주제로 삼아 다루는 것이 예, 과학 철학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이제, 예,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금방 의문을 갖죠. 어, 그걸 왜 우리가 알아야 됩니까? 예? 딴 거 알 것도 많은데 왜 그런 뭐 과학이 뭐고 뭘 하고 어떻게 작동하고 이런 거 우리가 왜 알 필요가 있습니까? 아, 델 라치는 두 가지로 크게 얘기합니다. 아, 나중에 좀 자세하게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하나는 기독교인이건 일반인이든 간에 누구든지 다 해당되는 예, 과학 철학을 공부해야 될 중요성, 필요성 이게 있는데 그게 뭐냐 묻는다면은 오늘날 우리의 세계관이 과학에 의해서 크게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엄청나게 많은 과학적인 데이터와 이런 것들에 의해서 우리의 세계관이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과학 철학을 좀 공부를 해야 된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중요성, 필요성이고요. 또 한 가지는 특별히 기독교인에게 해당되는 이러한 중요성, 또 이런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그건 뭐냐? 만일 우리 기독교인이 과학을 잘못 알게 되면, 과학을 잘못 알게 된다는 것은 두 가지 극단이 있는 것 같아요. 과학을 너무 과대평가할 수도 있고 너무 과소평가할 수 있는 거죠. 어느 쪽으로든지 예, 과학을 잘못 알게 되면 이것이 우리의 세계관의 에, 부정적 영향, 즉 세계관을 왜곡시킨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계관을 왜곡시킬 뿐만이 아니고 결국은 우리의 기독교인의 신앙 내용조차도 왜곡시킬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과학 철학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 뇌와 어, 우리 그, 어, 이 영혼 사이의 뭐 관계라든지, 에, 또 이제 어, 요즘 많이 얘기되는 그 우주론에서의 여러 이런 것들, 이것이 분명 에, 우리의 신앙 내용에까지 에, 어떤 함의를 갖거든요, 이제. 에, 그래서 어, 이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에, 과학 철학을 우리가 에, 공부해야 된다. 델 라치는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서문에서 주로 나오는 그 내용입니다. 그걸 제가 아주 요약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오늘 일 장까지 이제 커버를 이제 해야 되는데, 일 장에서는 이제 맛보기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과학이란 것이 어떤 학문이냐. 과학도 이제 학문의 한 전공 과목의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과학이란 것은 자연적 물리적 세계의 현상에 대해 자연적 설명을 시도하는 이런 이론적 학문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적 물리적 세계의 현상을 자연적으로 설명하려고 그러니까 이 과학에는 최소한 세 가지 중요한 특성이 여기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 세 가지 특성은 조금 이따 이제 역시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첫째는 이 경험, 경험성입니다. empirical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론적이나 사변적인 것이 아니고 에, 이렇게 에, 검증할 수 있는 이런 경험성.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객관성입니다.
어, 그것이 에, 누구든지 인정할 수 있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설명하느냐 이런 거죠. 내가 좋아하는 것만 주관적으로 빠져들어가선 에, 과학이라 얘기할 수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또 객관적인 걸 연구한다 할지라도 어, 그것이 그 연결고리가 합리적이어야 된다. 그래서 이 경험성, 에, 객관성, 에, 합리성, 요것이 과학의 이제 본질적 특성이다. 아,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어, 과학이 학문으로서 작동을 하려면 어느 학문이든지 이제 다 전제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과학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델 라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세 가지를 얘기를 합니다. 하나는 예, 가해성, 예, 둘째는 균일성, 셋째는 외삽성. 예, 외삽성이라는 말은 제가 만들었어요. 그거는 이 책에 보면 나오지 않습니다. 예, 근데 이제 좀 기억하기 좋게 예, 오늘날 성의 시대니까 성으로 통일하기 위해서 가해성, 균일성, 외삽성, 제가 그런 표현을 써봤어요. 가해성이라는 건 뭐냐면 이 자연세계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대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 또 이, 이걸 전제하지 않으면 우리가 연구를 할 필요가 없죠. 아무리 연구를 해도 여기서 아무것도 찾아낼 수도 없다. 그렇다면 우리가 연구 motivation이 떨어지겠죠. 그러나 이 세상은 뭔가 우리가 연구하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다. 이걸 전제하고 출발한다는 거죠. 두 번째 균일성은 어, 어느 시대, 에, 어느 장소 어디서든지 에, 동일한 자연법칙이 적용이 된다. 어, 이것도 그냥 전제하는 거지 우리가 입증해서 어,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미 전제하고 과학적 노력이 이제 출발이 된다는 거죠. 예, 외삽성은 뭐 나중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에, 이 과학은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그러나 우리가 눈으로 다 관찰할 수 없는 게 있거든요. 이럴 때 에, 이 관찰할 수 없는 것을 에, 그 현상을 설명할 때 이미 관, 관찰된 것으로부터 이 관찰된 현상으로부터 추론해가 추정해가지고 관찰되지 않은 에, 그 현상을 설명하려고 하는 것. 이것을 제가 이제 외삽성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역시 에, 조금 이따 거기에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그 과학의 본질적 특성, 경험성, 객관성, 합리성, 또 과학의 전제들, 가해성, 균일성, 외삽성. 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아, 이런 것들이 정말 이렇게 주장할 만한 에, 근거가 이제 존재하는 거냐. 아, 여기에 이제 많은 이론들이 이제 있어 왔는데, 에, 요것들을 이제 앞으로 이 장, 삼 장, 사 장, 석 장에 걸쳐서 데일 라치가 이제 소개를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이걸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요 정도 지면에다가 조금 내용이 어렵긴 하지만 이 정도만 설명하기도 쉽지 않은데, 예, 어쨌든 그렇게 해서 에, 에, 과학이 이제 무엇이고, 어, 과학의 특성들 또 과학의 전제들에 대한 설명을 우리가 어떻게 이제 평가할 수 있는가, 이런 것까지 넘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에, 첫 회에서 다루게 될 에, 그런 내용이라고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